안녕하세요. 가평 솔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고급 주택들로만 이루어져 있는 전원마을 단지 내의 모던한 디자인의 멋진 전원주택입니다. 단지의 윗자락에 자리하고 있어서 정말 프라이빗한 장점이 있고요. 최고급 건축 자재만을 사용해서 정성껏 건축한 명품 주택입니다. 대지가 440평, 건평이 45평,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2층 주택이고요. 향은 남동향, 난방은 지열보일러, 수도는 지하수이고요. 6평형의 황토 찜질방과 9평형의 벙커형 주차장이 있고요. 방 3개, 화장실 3개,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사용승인은 2020년입니다. 멋진 정자와 전기요금 걱정 없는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네요. 주택 한쪽에는 넓은 텃밭이 있고 뒤쪽으로는 나지막한 야산이 감싸고 있어서 정말 프라이빗하고 좋네요. 또한 주택 내부의 가전, 가구 등 모든 고급 집기류들이 다 옵션이랍니다. 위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서울 잠실역 기준 60km 52분 소요되고요. 청평역 기준으로는 15km 19분 소요되네요. 또한 차량으로 약 5분 거리에 유명한 크리스탈밸리 골프장이 있어서 여가활동하기에도 아주 좋은 위치랍니다. 2층에는 넓은 테라스 공간이 있어서 추후에 썬룸 등으로 공간 활용하기에 참 좋겠어요. 현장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진입 도로는 폭 4m 도로로 아스콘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눈, 비를 피할 수 있는 벙커형 주차장인데요. 차량 2대 주차할 수 있네요. 동글동글한 자연석으로 석축이 쌓여 있어서 너무나 멋스럽네요. 차량으로 주택까지 바로 진입이 가능하고요.
모던한 스타일의 주택이 아주 멋스럽네요. 주택에서 내려다 보이는 view도 정말 아름답고요. 텃밭에는 여러 그루의 맛있는 과실나무가 식재되어 있네요. 차량 진입이 주택까지 가능하고요. 보이는 컨테이너는 넓은 창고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원에 식재된 소나무들도 아주 멋스럽고요. 울창한 숲과 주택의 조화가 참 잘 어울리네요. 자연과 잘 어울리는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정자도 설치되어 있고요. 궁금한 6평형의 황토 찜질방으로 들어가 볼까요? 내부가 너무나 깔끔하네요. 보기만 해도 후끈후끈한 듯합니다. 화장실도 꽤 널찍하고요. 주택 한켠에는 커다란 가마솥이 2개가 있고요. 바로 옆으로는 사용하기 편리하게 싱크대와 수도가 설치되어 있네요. 찜질방 뒤쪽으로는 아담한 장독대가 있고요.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엔 수납공간 넓은 깔끔한 화이트톤의 신발장과 3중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내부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을 했네요. 거실 천장 고도 높고 창호도 최고급 시스템 통창으로 시공을 해서 답답함 전혀 없이 시원한 개방감이 참 좋습니다. 거실 창밖의 view가 마치 한 폭의 그림 같네요. 내부 인테리어는 아파트 디자인처럼 너무나 세련된 느낌을 주네요. 깔끔한 화이트 톤의 주방은 주부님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디귿자형 구조로 아주 널찍하고 참 좋습니다. 주방 옆 넓은 다용도실이고요. 보이는 냉장고 등 모든 가전 가구가 모두 옵션입니다. 넓고 깔끔한 거실 화장실입니다. 이동식 욕조를 두어도 충분한 공간이 있네요. 수납 공간 넓은 붙박이장과 내부 화장실, 그리고 대형 통창에서 들어오는 채광이 너무나 좋은 예쁜 안방입니다. 붙박이장과 파우더룸, 그리고 내부 화장실 공간입니다. 깔끔한 안방 내부 화장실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수납공간 넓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2층 첫 번째 방이고요. 역시 널찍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깔끔한 두 번째 방이고요. 넓은 2층 화장실입니다. 아주 널찍한 2층 테라스 공간입니다. 썬룸 등으로 공간 활용을 하면 너무나 좋겠네요. 오늘 보신 매물은 대지가 440평, 건평이 45평, 뜨끈한 황토 찜질방, 멋스러운 정자, 그리고 벙커형 주차장과 넓은 컨테이너 창고가 있고 내부 가구 가전이 모두 풀 옵션인 고급 전원주택입니다. 단지 내 프라이빗한 위치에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신축주택 컨디션 그대로인 명품 전원주택이고요. 또 한 가지 큰 장점은 주택 내부의 가전, 가구 등 모든 집기가 다 풀옵션이랍니다. 많은 매력을 두루 갖춘 오늘 매물의 매매가는 8억 5천만 원입니다. 오늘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가평 솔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 많은 매물들을 가평 솔부동산과 함께 만나보실 수 있답니다. 감사합니다. 가평 솔부동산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